And also to actress Cutie Kim.
전통이 강물처럼 흐르는 도시 전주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조지현입니다.
안녕하세요. 김규리입니다.
Hello and welcome to the City of Tradition, Jeonju. This is Jaehyun Jo. Hello, I'm Cutie Kim.
예, 올해는 전쟁과 영화, 그 끊임없는 대화를 중심으로 영화의 시대적인 소명을 고민하는 그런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그것은 영화의 힘을 믿는 전주영화제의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물론 영화의 힘을 발견하고 확인하는 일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And I would like you to introduce the Ambassador of Goodwill to Jeonju International Film Festival, Miss Yoo Jin So.
여러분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연기자 소유진입니다.
Good evening, I am Yoo Jin So.
네, 정말 이런 매력적인 축제에 참여한 것만 해도 너무나도 기쁜데요. 이렇게 정말 멋진 타이틀을 주셔서 너무나도 영광스럽고 감사드립니다.
Thank you for inviting me to this wonderful film festival, and I'm delighted to be the Goodwill Ambassador to Jeonju International Film Festival.
네, 제가 이 전주국제영화제가 빛을 발하는 데 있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정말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독님을 대신해 KT란 작품에 대해 간단히 안내 좀 해주시겠습니까?
감독님이 대신해 왔습니다. 지금 교토에서 촬영을 하고 있고 오늘 아침까지 전주영화제에 갈 차비를 차리다가 혹시 비가 오면은 올 수 있었는데 잘 안 됐습니다.
Unfortunately,
미안합니다. 그리고 대신해 왔습니다. KT는 약 30년 전에 있은 김예준 씨 납치 사건을 소재로 70년대에 일본하고 한국 그 당시의 상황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30년 전 이야기를 다루었지만 오늘의 한일 간의 그런 복잡한 관계 그런 걸 잘 담은 영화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보셔서 일본하고 한국의 그런 관계가 더 건전하게 발전하기를 그렇게 되면 좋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Director Sakamoto.
그럼 10분간의 휴식을 가진 후 개막작 KT 상영을 시작으로 전주국제영화제의 문을 열겠습니다.
In 10 minutes, we will begin the screening of the opening film, KT, officially opening the doors to this year's Jeonju International Film Festival.
네, 여러분, 저희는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럼 저희는 물러가겠습니다.
Thank you, everyone. Good night.